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턴 D8 모델입니다. D8은 턴의 입문급 접이식 미니벨로입니다. 탑승 신장은 150부터 190까지 가능하시고요. 최대 하중은 105kg입니다. 컬러는 네이비 컬러입니다. 뒷드레일러는 클라리스 8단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11에 32T 8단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52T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체인 이탈을 방지해주는 체인 catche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턴의 기술인 OLC 프레임 힌지 기술이 장착이 돼서 프레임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wheelset은 20인치 406 사이즈의 wheelset이고 seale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20에 2.0 사이즈의 슈발베 빅애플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이시스 3D handle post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강성을 높였습니다. 브레이크는 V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시마노 8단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에르곤 타입의 그립이 장착되어서 손목 통증이나 손목 저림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안드로스 stem이 장착되어 있어서 riding 스타일에 따라 stem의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으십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바이오로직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턴 D8의 판매 금액은 80만원 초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정감 있고 승차감 좋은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